새로운 한 주의 시작, COMS TV 인사드립니다. 이제 머지않아 설 명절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희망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흥행보증수표, 영탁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예전보다는 영탁의 소식이 좀 뜸해졌습니다. 하지만 방송에서는 영탁을 떠오르게 하는 많은 영상들이 불쑥불쑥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원조 미스터트롯 서혜진 PD의 MBN 이적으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시청률은 1회에 8.3%를 기록하며 약간 저조했으나 최근 들어서 12.2%의 상승률을 보여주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눈에 띄는 참가자 송성호가 보입니다. 송성호는 이영자의 매니저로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이영자와 매니저 사이에 뒤죽박죽 재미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얼굴이 많이 알려진 인물입니다. 송성호 실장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하며 최종 합격은 못했지만 최선을 다하며 노래 실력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송성호 실장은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영탁의 찐이야를 열창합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합격은 못했지만 트로트를 사랑하며 좋아합니다. 송성호 실장이 본선까지 진출했더라면 영탁의 노래를 선곡했을 거라는 예상도 해봅니다. 이렇게 송성호 실장이 영탁의 노래를 부르며 찐이야 노래가 전참시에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영탁의 인기를 실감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12월 20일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조조한 참가자가 영탁의 알량가를 열창하며 본선으로 직행하였습니다. 여기 잘 살펴보시면 원곡 영탁이라고 당당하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미스터트롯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조 트롯답게 역대급 우승상금 5억 원을 내걸었습니다. 여기서도 흥행보증수표 영탁의 인기는 계속됩니다. 아쉽게도 본방송에서는 비춰지지 않았지만 미스터트롯 특별판인 미공개 영상에서 이대원 또한 영탁의 알량가로 올하트를 받았습니다. 영탁의 노래는 흥행보증수표인 듯합니다. 황금빛 물결에 감격한 이대원은 깔끔한 미성의 능수능란한 표정으로 영탁과 비슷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완벽한 라이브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영탁의 음악은 대중을 사로잡는 힘이 있는 듯합니다. 앞으로 5회 예고에서는 영탁의 MMM 타이틀곡 신사답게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영탁의 음악은 불타는트롯맨, 미스터트롯, 심지어 전지적 참전 시점까지 이곳저곳 불쑥 흘러나오며 역시 영탁은 흥행보증수표구나 라고 느껴집니다. 오늘은 흥행보증수표, 영탁의 음악이 이 방송 저 방송에서 마구 흘러나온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